어, 안녕하세요, 캔시입니다. 어, 오늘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사실은 꽤 나온 지 오래된 제품인데, 어, 소니의 블루투스 스피커인, 어, SRS BTV 파이브입니다. 어, 그래서, 음, 간략하게 개봉하고요. 어, 그리고 실제로 한번 그 음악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음, 일단은 뭐 구성품부터 좀 살펴볼게요. 그 가격대는, 어, 오픈마켓에서 거의 한 칠만 원 정도의 가격대로 나와 있고요. 요 후속 모델인 것 같은데 그 SRS 비티비 이십오가 이호가, 어, 구만 원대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비티비 파이브와 음, 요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음, 요 안에는 이, 어, 파우치랑 그 다음에, 어, 오 핀 그 연결 단자랑 뭐 각종, 음, 설명서 들어있고요. 어, 뭐 보시면 아시다시피 뭐 이런, 어, 요 안에 이런 식으로 받침도 있네요. 이렇게 넣어서, 음, 이렇게 계속 가져다니는 것 같아요. 음, 휴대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디자인을 좀 살펴볼게요. 일단은 엔에프씨 연결할 수 있는 이제 엔에프씨 단자가 윗부분에 이렇게 놓여 있고요. 지금 혹시 마크 보이시나요? 이 가운데 마크가 그 소니의 그 엔에프씨를 그 표시해주는 마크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소니오, 소니가 이제 바이오 시리즈, 하반기 바이오 시리즈 네 종을 선보였었는데, 거기서도 이제 엔에프씨 칩이 들어있는 곳에서는, 곳에는 이 마크가 그려져 있습니다. 만약에 이 마크가 그려져 있지 않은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그 터치패드 쪽에 이제, 어, 적용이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안에 보시면 여기 아래가 이제, 어, 음악이 나오는 부분인데, 이런 형식으로 삼백육십 도로 어느 한 방향이라 보기, 한 방향이라기보다는 이렇게 놨을 때 이렇게 그 삼백육십 도 전방향으로 퍼지는 그런, 음, 식으로 음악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laughs> 되게 버벅이네요. 어, 볼륨 버튼이 옆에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반대쪽 옆에는 이 블루투스 스피커로 전화를 받을 수 있도록 전화 버튼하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크 그래서 놓고 뭐 블루투스 연결됐을 때 누르고 여기다 대고 얘기를 하면 되겠죠. 아니면 놓고 뭐 큰 소리로 얘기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 오른쪽은 이제 파워, 그 다음에 페어링, 그 다음에 왼쪽으로는 이제 엔에프씨를 off하는 off. 이게 땡기는 스위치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땡겨서 켜시면 됩니다. 그럼 블루투스에 불빛이 들어오고, 어, 어쨌든 이, 그, 어, 요, 요까지 설명해 드려야 되겠네요. 이 안에 보시면 이 오디오 단자, 삼 점 오 인치 오디오 단자 연결하는 데랑요. 그 다음에 충전시킬 수 있는 그 오 핀, 어, 연결 단자가 있고요. 음, 일단은 이 블루투스 스피커의 장점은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세 가지 같은데, 일단은 굉장히 간단하게 연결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전에는 뭐 아이폰 파이브가 있다고 치면은 아이폰 파이브 열고 얘 켜서 블루투스 찾고 블루투스 검색해서 찾고 그 다음에 연결하고 뭐 이런 식으로 됐는데, 이제는 엔에프씨가 탑재되어 있는 제품이라면 딱 이렇게 접촉만 시켜도 바로 연결돼서 음악을 들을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laughs> 아이폰 파이브에는 엔에프씨 기능이 안 들어있습니다. 예, 아무튼 그렇다라는 거고요. 뭐 안 들어있는 아이폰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정말 블루, 예전처럼 블루투스 검색해서 연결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아니면은 이제 삼 점 오 인치 요, 요 단자를 통해서 뭐 여기다 끼고, 그 다음에 뭐 노트북에다 끼든지 오디오에다 끼든지 뭐, 뭐 여러 가지 곳에다 껴서 이제 유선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일단 무선이라는 게 좋고, 두 번째는 무선이기 때문에 휴대가 간편하다는 점이 있고요. 세 번째는 구애를 받지 않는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제가 사실 가장 많이 썼을 때는 언제였냐면은 그 책 읽을 때나 설거지할 때 <laughs> 많이 썼거든요, 이 제품을. 예, 그때 옆에다 딱 두고 쓰기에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선이 있으면은 참 깝깝하거든요. 그럴 때 좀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많이 썼고요. 그 다음에 한번 이번에 직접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음, 자, 엔에프씨 기능이 있는 갤럭시 노트 투입니다. 어, 노트 투고요. 아시다시피 열, 열어보시면은 이쪽 끝부분에 어, 여기 엔에프씨 읽기 쓰기 피투피라고 써져 있는 데가 있죠. 이걸 눌러서 키신 다음에 지금 현재 블루투스는 안 켜져 있는 상태예요. 근데 안 켜져 있는 상태인데 이게, 어, 여기 접촉을 하면은 그 블루투스가 자동으로 켜지면서 연결이 됩니다. 어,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제가 음악을 한번 틀어볼게요. 음, 지금 현재 음악이 나오고 있죠?
뭐 뒷부분에서 나오고 있는데, 아, 여기 연결해 보겠습니다. 연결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접촉만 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누르시고 자동으로 블루투스 잡히는 거 보이시나요? 이쪽에
머리가 맘에 안
이제 잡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부터는
시장은 들고 난 외투를 벗으며 말없이 삐지고 전화기를 들어 밥을 시키고 커튼을 치고 몇 시간이 지났는지도 모르고 watching 디브이디스.
여기서부터 나오는 거죠. 그리고 끌 때는, 끌 때도 되게 간단해요. 그냥, 아, 대시면 돼요. 네, 그럼 연결이, 어, 끊깁니다. 이렇게 굉장히 쉽게 페어링을 자동으로 해준다라는 게 굉장히 가장 큰, 어, 장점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어, 엔에프씨를 지원하지 않는 이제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갖다 대도 안 됩니다. 이거는 뭐 이제 여기서 이제 블루투스를 찾아야겠죠. 여기서 뭐 블루투스를 뭐 찾고 들어가서 뭐 연결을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어, 어, 여기까지 간단하게 뭐 사실 음량이나 음질은 블루투스이기도 하고 이, 어, 비티비 파이브가 그 출력 자체가 그렇게, 그렇게 막 크게 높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뭐랄까 좀 편의, 편의적인 편의성을 높인, 어, 디자인 특화, 어, 스마트폰이다. 아, 디자인 특화 스피커다. 뭐 이 정도쯤으로 정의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어, 비티비 파이브의 개봉기와, 어, 그 다음에 엔에프씨로, 어, 자동 연결되는 모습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